자, 동기화 스토리 보겠습니다. 잠깐 알람 좀 꺼놓을게요. 아, 시즌 끝나가지고 <laughs> 넘치는 거 봐.
보였어? 안 보였을 텐데. 휘어진 뱀은 소리보다 빠르거든.
아이 좋다. 아이 좋다. 싸늘하게 굳어가는 시체들, 그 사이를 헤치며 도망치는 이들이 보였다. 있는 힘껏 뛴다 한들 뱀에게 벗어날 수 없다는 걸 모르지 않을 텐데. 아! 뒷골목의 밤에 비할 바는 아닐 테지만 홍원의 밤 또한 수많은 은원이 부딪힌다. 그래서일까? 잘난 듯 거리를 배회하며 상인들을 괴롭히던 이들이 벌벌 떨며 탁자 밑으로 기어들어가고, 그렇게나 사람을 무시하던 이들이 누구의 사주냐 물으며 가증스러운 눈물을 흘린다. 팔을 휘두를 때마다 그 교만한 자들의 목이 끊어지고 떨어진 머리통은 나무바닥 위에서 톡톡 미끄러지듯 굴러간다. 그러다 문득 벽에 부딪혀 멈춘 머리 하나와 시선이 마주쳤다. 억울함, 두려움, 우울함. 감기지 못한 탁한 눈동자에는 익숙하기 그지없는 그런 감정들이 휘몰아쳤다. 미안합니다. 잠시만요. 하, 뭐가 불행하다고 그런 표정을 짓는 거람. 추위에 몸을 떨 필요도 굶주림으로 뼈가 드러날 일도 없었으면서. 한낱 가축에 불과한 흑수가 무엇을 한다고 훈계질인가? 뒤에서 들려온 외침에 돌아보지도 않고 팔을 뻗어 창을 휘둘렀다. 더 이상 들을 사람이 없는 걸 아는데도 목안이 텁텁하고 답답했다. 이들이 죽는 이유가 불보듯 뻔했기에, 그럼에도 자신들이 어떤 과오를 저질렀는지 모르기에 끼익거리는 바닥을 걸으며 널브러진 머리들에게 입을 열었다. 차고 넘치는 부에 만족하지 못하고 욕심을 부렸을 거야. 이유야 뻔하지. 알량한 권력을 향한 신락 같은 기대 때문 아냐? 그 욕심에 다른 후보자 주군의 눈 밖에 났을 거다. 쌓아나간 원한에 비참히 죽었으면서도 뭐가 그렇게 결벽하다고.
목을 벨 사람은 다 벤 것 같은데. 주군이 내린 명령은 단순했다. 송암이라 불리는 작은 암자로 가서 명단에 그려진 모든 사람의 목을 벨 것. 명단에 없는 사람이 보이면 머리통을 터트리라는 의아한 예외 조항이 있었지만 이 작은 암자엔 그런 사람은 없는 듯 보였다. 이제 슬슬 주군에게 돌아가야... 어? 상자가 쌓여있는 곳에서 들려온 아주 작은 소리. 반사적으로 팔을 뻗어 상자를 부수자 그 사이에서 작은 그림자가 몸을 떨며 기어나왔다. 하하, 이래서 보냈구나, 주군. 경쟁자가 될 수 있는 아이를 이들이 몰래 키우고 있다는 걸 알아서. 살려주세요, 흑수님. 엄마 아빠가 대관원의 영광을 천세만세 누리려면 제가 가주가 되려 힘써야 한다 말씀하셨어요. 머리에 피도 안 마른 꼬맹이가 뭘 안다고. 하, 숨길 거면 좀 제대로 숨겨둘 것이지. 상자 아래가 뭐야? 울먹거리는 아이, 목격자 하나 없는 조용한 남자. 생각해보면 주군에게 확신은 없었을 것이다. 있었다면 그런 애매한 명령을 내리지 않고 아이를 찾아 죽이라고 했을 테니까. 이번 일에 흑수를 쓴 건 경고의 의미가 더 컸을 것이다. 소문이라도 그런 말이 자신의 귀에 들려오지 않게 하라는 경고. 살려주나? 그래, 그렇네. 주군이 날 꺼내주려면 앞으로 우리 뱀에게 중한 임무를 맡기지 못하잖아? 그래서 이런 사소한 일에 우리 뱀을 쓴 거지. <laughs> 아무래도 이번 주군은 진짜 약속을 지키려나 봐. 네? 그게 무슨... 알 것 없어. 모르는 편이 나을 거고. 운 좋은 줄 알아, 꼬맹이. 내가 맡겠다고 나선 일이니 다른 흑수가 올 일은 없다. 한 명 같이 따라온 흑수도 농땡이를 부릴 셈이지 밤 내내 코빼기도 보이지 않았다. 어? 얌전히 있어. 괜히 움직이다가 머리 날아가면 안 되니까. 그러니 목만 베어도 괜찮을 거야. 주군에게는 내게 알아서 잘 설명하면. 어이쿠, 벌써 다 끝나고 있었구먼. 오히려 로쟈는, 그러니까 규칙을 지키려는 것처럼 보였던 로쟈는 규칙을 어느 정도 눈 감아줄 줄 아는 애였고, 반대로 AM 능글거렸던 그레고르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철두철미하네요.
혹시 내가 낼름 숟가락만 얹은 건 아니지? 아니, 그렇다면 미안해. 창에 꿰뚫린 머리통이 무심히 떨어진다. 톡, 톡. 바닥을 구르던 다른 머리들과 달리 아이의 머리가 떨어진 소리는 너무나 불쾌했다. 축축한 살점이 어그러지는 소리, 진득한 피가 눅진하게 들러붙는 소리. 야, 이번 주군이 감은 좋아. 어? 영케 이런 걸 알았네. 그렇지. 이래서 싫은 거다. 판단 하나 스스로 내리지 못하고 그저 주군의 명령에 따를 뿐. 누구와도 의논을 맺지 않지만 그렇기에 도구밖에 될 수 없는 처지. 오래 해먹을 일은 아니지. 그나마 주군과의 약속이 이루어질 날이 머지않았다는 것이 위안거리였다. 이 지긋지긋한 흑수짓도 며칠만 지나면. 뭐하다 이제 온 거야? 주군이 갑자기 일 하나를 맡기는 바람에 좀 늦었지. 예? 내일 설씨 가문의 유력한 후보자 하나를 어떻게 해볼 심산이더라고. 그만한 임무가 끝나면 우리 재갈은 풀어줘야겠지만 그래도 이걸로 얻을 이익이 있다면 수지타산이 맞다고 생각했나봐. 혹시나 해서 말하는 거지만 저번에 널 데리고 나간다 어쩐다던 거 믿은 건 아니지? 어? 에이, 당연하지. 그걸 누가 믿는다고. 입에서 흘러나온 말은 이상하리만치 평온했고 목소리엔 오히려 생기가 돌았다. 그래, 필두도 아닌 흑수를 데려갈 사람이 홍원천지에 어디 있겠어. 가주대전이 시작한 지금 흑수에서 나가는 건 바보 같은 짓이잖아. 이럴 땐 흑수로 사는 게 제일이라니까. 그 왜 가주가 딱 뽑히고 나면 휴식기도 주잖아. 정작 제일 나가고 싶어하는 로쟈는 속으로는 저렇게 생각하지만 겉으로는 이렇게 표현할 수밖에 없는 거네. 마치 내가 하는 말이 아닌 것처럼 우울한 말들이 나오지 않았다. 흑수에서 나가는 것을 그토록 원했다 인정해버리면 내 처지가 얼마나 비참한지 마주하게 될 테니까. 틀린 말은 아니지. 게다가 나같이 유능한 뱀이 갑자기 나가면 다들 곤란할 거라고. 그거 영 틀린 말은 아니긴 한데 사실은 아니지. 이럴 땐 맞다고 해주는 거야. 여기서 질리도록 오래 구른 사람 아니랄까봐. 재미없긴. 와, 나 근데 이거 보니까 사실 다른 게 더 떠오르는데요? 로쟈가 지금 속은 다 썩어 문드러져가지고 흑수에서 나가고 싶다 그렇게 얘기하는데 정작 뱉는 말은 그렇지 않은 긍정적인 밝은 모습이잖아. 낙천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게 그렇다면 버스에서 우리랑 알고 지낸 로쟈 또한 와, 앞으로 로쟈가 하는 말들이 진담인지 아닌지 계속해서 의심하거나 좀 생각이 많아질 것 같아. 버스에서 로쟈 또한 간혹가다 진심을 보여줄 때가 있긴 했지만 그렇지 않고 저렇게 그냥 유하게 보내는 경우가 많았잖아. 다만 이번 인격 스토리 보니까 약간의 로쟈에 대한 <laughs> 걱정이 늘어나네. 그럼 돌아가자고. 마침 주군에게 갈 일이 있으니 보고는 내가 하지. 뱀이 떠난 뒤 나는 형체조차 알아보기 힘들 정도로 짓뭉개진 머리 하나를 바라보다 이내 시선을 돌리고 암자를 빠져나갔다. 돌아간 방에선 눅눅하고 쾌쾌한 냄새가 났다. 환히 스며든 붕대, 온몸에 묻은 피. 어질러진 방이 마치 꼭 내 마음과 닮아 있어서 차오르는 우울함을 가리고자 무릎을 끌어안고 고개를 파묻었다. 이젠 정말 모르겠네. 하라는 일 다 해줬잖아. 재갈을 쥐을 그 몇 달의 시간이 그렇게 아까웠던 거야? 있는 힘껏 주군에게 충의를 다한들 뱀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걸 모르지 않았는데 날 선택할 수 있었잖아. 어째서 내가 아닌 건데? 더는 생각하고 싶지 않았다. 더 생각할수록 끝없이 가라앉는 것 같아서, 너무나 추워서. 아, 역시 로쟈는 피폐한 게 맛이긴 하다. 야, 이 인격 스토리에서 깨알같이 머리만 남기는 거랑 머리까지 터트리는 거랑 이것 또한 또 상황이 다른 거 아니야. H사에서는 머리가 남아있으면 그걸 바탕으로 그래도 살릴 수가 있다 보니까 주요 인물들은 어느 정도 경고의 느낌으로 머리만 날리고 나머지 관계없는 인물들은 목격자로 남아서는 안 되니까 아예 터트려버리는. 이번 인격 스토리가 더더욱 로쟈의 저 특별하지 못했다는 그 갈망 있잖아요. 범부가 되고 싶지 않아 하는 갈망. 그게 더더욱 느껴져가지고 딱 뱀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한데. 지금 보면은 흑수 애들 자체가 되게 누군가에게 휘둘려가지고 여기 갔다 저기 갔다 하는 그런 주잖아. 그런 와중에 로쟈 또한 누군가에게 목줄이 잡혀가지고 멋대로 부려지는 수단이 되어 있는 상태니까. 남의 머리 위에 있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가 자신을 쥐고 있는 거니.
그동안 봐왔던 로쟈의 인격 중에서 제일 로쟈의 그 썩어 문드러진 속마음을 잘 보여주는 인격 같아. 아, 홀리 쉣!
눈 굴려봤자 소용없어. 이미 또아리를 틀었는데 무슨 수로 도망가게.
뱀! 그 참. 이번에 시술만 받으면 팔이 뱀으로 변한다더니 죄다 거짓부렁이었구만. 이래서 먼저 나간 양반들 말을 믿을 수가 없어. 무덤덤한 눈빛으로 자신의 팔을 바라보던 아이는 변형된 팔을 이리저리 굽혀보며 상념에 잠겼어. 이번이 벌써 7번째 시술이었지만 기대했던 만큼의 변화가 없기 때문일까? 팔이 조금 더 유연해지고 피에 흐르는 독성은 더 위협적으로 변했지만 흑수환의 효험으로 감정이 무뎌진 아이에게는 그런 변화가 크게 와닿지 않았던 거야. 잠시 실례하지. 흑수선생님께서 환을 내려주셨다. 팔을 살펴보던 아이는 곧 환을 사용하러 들어오는 다른 흑수들을 보고 의아한 표정을 지었어. 환이 내려온 지 그리 오래되지도 않았는데 또 내려왔기 때문이야. 게다가 뱀이 될 자로 보이는 이들이 잔뜩 함께 왔으니 뭐야, 벌써 새로 들어온 신입들 장에 담글 때가 뭐 됐나? 잠시 생각했던 아이는 얼마 지나지 않아 그 이유를 쉽사리 짐작할 수 있었어. 많이 죽었나? 뱀들이? 하긴 저번 주군의 어거지를 들어주려다 뱀들이 많이 죽긴 했지. 곧 가주 심사가 시작한다는 이야기가 홍원 전체에서 웅성거리는 시기. 그나마 유력한 후보자들은 저마다의 전략과 판을 가지고 흑수를 부렸지만 혼란스러운 시기를 틈타 우연히 재갈을 쥔 주군 몇 명이 흑수를 엉망으로 다뤘거든. 무력 집단과 전면전을 하고 싶었으면 그 쌈딱들의 재갈을 얻었어야지. 오, 이걸 보면은 흑수들도 이제 각각 주요 임무가 다른가 보구나. 이제 묘랑 사랑 그런 뭐 전투, 암살, 뭐 정보 같은 거 취득하는 스파이 같은 애들도 있을 거고. 뱀에게 단순 진흙탕 싸움을 시키니 목숨이 남아날 리가 있나. 흑수는 주군의 명령을 거절할 수 없어. 저번 주군만 해도 기습과 암살에 특화된 뱀에게 무리한 임무를 강요했지. 물론 흑수의 재갈을 쥐는 것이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니기에 상식 밖의 명령을 하는 경우는 많지 않지만 언제나 예외는 있는 법인 거야.
아휴, 뭐야, 왜 또? 환을 하사받는 이런 좋은 날에 표정들이 왜 그 꼬락서니야? 뱀그렉 병장님? 잘못 들었습니다. 일련의 대화가 품고 있는 뜻을 알아차린 몇몇 뱀이 표정을 굳혔고, 아이는 조금이라도 분위기를 누그러뜨릴 생각인지 고민하다 입을 열었어. 조언이라도 몇 개 해주자면, 다른 흑수와는 모르겠지만 사와나 녹인 물은 절대 마시면 안 돼. 예전에 빨리 흡수하고 싶다면서 마신 녀석이 있었는데 변형이 심하게 일어나서 못 써먹게 됐거든. 저거 왜 뱀술 같냐, 뱀술? <laughs> 왜 이렇게 뱀술 같죠? 저렇게 담가가지고 나오는 게? 그냥 푹 담고 있어. 얼마나 편해. 못 뜯어내고 붙이고 할 것도 없잖아. 아, 그런데 처음엔 잘 적응 안 될 테니까 조심하고. 나중엔 몰라도 처음 시술 받고 팔 엉키면 꽤 골치 아파. 이거 진짜 그 아재들 특유의 좀 뭔가 분위기 풀어주려고 그냥 짓궂은 농담하는 건데 안 먹히는 그 경우 있잖아. 도움이 되는 말이긴 했지만 어딘가 싸늘하게 들리는 조언에 모두 입을 다물었어. 그러자 아이는 머리를 긁적이다가 옆에 앉은 뱀에게 슬그머니 다른 주제를 꺼냈지. 이봐, 그런데 오늘 주군이 너에게 시킨 일 하나 있지 않았나? 뱀 한 마리가 자신이 하겠다며 대기 중이다. 주군께서도 허락했지. 어떤 뱀이 그랬는지는 대충 알 것 같구먼. 이게 로쟈인 건가? 혹시 모르니 나도 가지. 썩어도 준수라고 가씨 가문이니 뱀 한 마리 상대할 패는 숨기고 있을지도. 네, 이럴 줄 알았지. 꼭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뱀들이 자기 처지를 모른다니까. 아이는 명령이 적힌 죽간을 유심히 살피다 어이없다는 듯 코웃음을 흘렸어. 송암이라 불리는 작은 암자로 가서 명단에 기록된 이들의 목을 모두 베라는 임무. 하지만 아이가 보기에 가장 중요한 명령은 그 아래 조그맣게 적힌 예외 조항이었어. 초상화가 없는 자가 있다면 머리를 터뜨려라. 울먹이는 어린 후보자와 그 앞에서 망설이는 뱀. 아이는 잠시 그 모습을 지켜보다 뱀의 눈이 결국 후보자의 목을 향하는 순간 팔을 길게 뻗었어.
바닥을 타고 스멀스멀 뱀처럼 흘러내린 팔은 이내 조용히 후보자의 뒤를 점했지. 이 각도면 아래쪽으로 휘둘렀었나? 아니, 오른쪽이었던 것 같군. 찰나의 순간 아이의 창이 눈으로 쫓기 어려운 속도로 움직였어. 그러고는 마치 사과를 터뜨리듯 어린 후보자의 머리를 정확히 꿰뚫었지. 감정 하나 실리지 않은 메마르고 고요한 일격. 충격에 휩싸인 채 눈동자를 떨고 있는 뱀을 향해 아이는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능청스레 입을 열었어. 어이쿠, 벌써 다 끝나가고 있었구만. 혹시 내가 낼름 숟가락만 얻은 건 아니지? 그랬다면 미안해. 아이가 뱀의 감정을 모르는 건 아니야. 오랫동안 흑수로 살아온 아이에게 신입이 바라는 게 뭔지 아는 정도는 일도 아니었으니까. 단지 조금도 공감할 수 없는 감정에 일이 틀어지기 전 마무리했을 뿐. 그 후 아이는 구렁이 담 넘어가듯 자신이 보았던 일을 넘겼고 자신이 직접 보고하겠다며 임무 중인 뱀을 돌려보냈어. 아이가 그 뱀을 위했던 건 아니야. 단지 그걸 짚어줄 이유가 없을 뿐이지. 아직 한 번밖에 시술받질 않아서 그런가? 뭐 다음 시술까지 받고 나면 익숙해지겠지. 한량 같은 말투와 달리 아이 혀끝은 냉혹함이 짙게 배어있어. 그럼에도 표정은 무던히도 건조하고 걸음걸이는 태연하기 그지없지. 7번의 시술을 받을 때까지 아이가 살아남았던 이유는 역시 그저 도구로서의 역할에 충실했기 때문일지도 모르겠네. 왠지 모르게 흑수사 그레고르한테서는 진짜 말년병장 내지는 잔뼈가 굵은 특수부대원의 느낌이 많이 나네. 이게 감정이 사그라든 것도 사그라든 거고, 신입들이 감정에 동요돼가지고 일을 그르칠 거를 커버치는 거라든지, 확실히 능글 맞는 데는 그만한 짬바가 있어가지고 능글 맞은 거라니까.
한편으로 또 씁쓸해지는 부분이기도 하죠. 진짜 이렇게 사람을 죽이는 거라든지 그런 거에 있어서 무언가 특수한 목적이 아니라 저걸 하지 않으면은 일이 꼬이니까 그저 임무로서 죽였다, 이렇게 담담하게 얘기하고 당연하듯이 얘기한 다음 보고하러 가는. 와, 흑수애들 보면 볼수록 마음에 드는데?